1. 이탈리아. 세련된 스타일과 로맨틱한 외모, 멋진 패션 감각. 2. 스웨덴. 키가 크고 깔끔한 외모, 밝은 피부와 금발이 특징. 3. 스페인. 짙은 눈썹과 또렷한 이목구비, 열정적인 분위기. 4. 브라질. 건강하고 탄탄한 몸매, 밝고 매력적인 성격으로 유명. 5. 터키. 이국적이고 깊은 눈빛, 또렷한 이목구비와 중후한 매력. 6. 영국. 클래식한 매력과 세련된 신사 이미지, 배우 같은 외모. 7. 프랑스. 감각적인 스타일과 우아한 외모로 유명. 8. 호주. 밝은 성격, 건강한 신체와 친근한 매력이 장점. 9. 한국. 깨끗한 피부, 세련된 스타일, 섬세한 이목구비로 한류 영향과 함께 인기를 끌고 있음. 10. 캐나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과 세련된 스타일, 친절하고 여유 있는 성격. 미의 기준은 개인적이고 문화적 차이가 있으므로 어디까지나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